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. 이스라엘이 교전지역 주민의 탈출을 위해 매일 4시간씩 가자지구 북부에서 교전을 중지하기로 했습니다. 미국 백악관은 "우리는 이런 중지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한 걸음이라고 믿는다고 강조했습니다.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 발언 등으로 9일 현지 시각 미 국채 금리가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. 이날 30년물 국채 금리는 12.6bp 오른 연 4.781%에 거래됐습니다. APEC 회의가 오는 11일 현지 시각부터 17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 모스코니 센터 등에서 열립니다. 의장국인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 등 21개 회원국 정상들이 대부분 참여할 예정입니다. 내년 서울 아파트 입주물량 임대 제외는 9,841가구로 1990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관계자는 최근 사업비 증가 등 사업을 지연시킬 만한 변수들이 늘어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소설가 한강이 9일 현지 시각 프랑스 메디치 외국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. 한국 작가가 메디치상을 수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.